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은 노달이 정도를 죽인 후 도망자의 신세가 되는 스토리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락상공께서 비계가 눈꼽만큼도 섞이지 않은 고기 열 근을 잘게 썰어오라고 분부하셨으니 실수 없이 잘 썰어주게나. 노달이 지시하자 듣고 있던 정도가 어느 부위의 고기를 썰어야 할지 알려달라고 하자 그는 자기는 어느 부위가 좋은지 알 수 없으니 알아서 선택하여 썰라고 말합니다. 정도는 자기가 알아서 기름이 없는 부위의 고기만을 골라 열 근을 잘라내고 잘게 썰기 시작했습니다. 정도가 기름기 없는 고기 열 근을 다지기 시작할 때 노달에게 얻어 터졌던 객점 심부름꾼 녀석이 정신을 차리고 돌아와 김씨 부녀가 달아난 것을 알리려고 했지만 푸줏간 문 앞에 의자에 앉아있는 노달을 보고 감히 들어오지 못한 채 멀찌감치 처마 밑에 숨어 들어가 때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참 후 고기 열 근을 다 썰고 난 정도가 그것을 연잎에 싸며 노달에게 물었습니다. 재할님, 다진 고기는 사람을 시켜 경락상공에게 보내드릴까요? 그의 말을 듣고 노달은 그럴 필요는 없고 또 필요한 고기가 있는데 그건 살코기가 한 점 들어가지 않은 비계 열 근을 조금 전에 작업한 것처럼 잘 다져달라고 말합니다. 노달이 천연덕스럽게 다시 비계 열 근을 썰어 놓으라고 주문하는 소리를 듣고 정도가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물었습니다. 비계 없는 고기로만 다진 것은 만두속 등을 만들 때 쓸 수 있지만 비계로만 열 근을 다진 것은 어디에 쓰시려고 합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정도가 질문을 하자 노달이 갑자기 눈을 부릅뜨고 언성을 높이며 상공께서 내게 지시한 것인데 네 놈이 뭔데 감히 나에게 묻는 거냐며 역정을 내기 시작합니다. 노재알이 험한 얼굴로 언성을 높이자 정도는 겁을 먹고 찔끔하며 곧 잘라 올리겠다고 말하고 비계 열 근을 썰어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비계를 다져놓은 정도가 고기가 양이 많아 매우 무거우니 짐꾼을 시켜 보내드리면 되겠냐고 묻자 그의 말에는 대답도 하지 않고 노달은 다시 엉뚱한 주문을 했습니다. 아직 주문할 게 더 있네. 이번에는 살점이나 비계가 눈꼽만큼도 붙지 않은 연한 뼈 열 근을 잘 다져주게나 라고 말하자 정도가 어이없다는 뜻이 웃으며 말합니다. 아무래도 재할님께서 주문하시는 게 이상합니다. 혹시 저를 놀리시려고 하시는 것 아니신가요? 그 말을 듣고 노달이 본색을 드러내며 갑자기 앉아있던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며 연잎에 싸놓은 고기 두 덩이를 손에 들고 노려보면서 정도에게 소리쳤습니다. 오냐, 잘 보았다. 너를 놀리러 왔는데 어쩔 테냐? 라고 성난 목소리로 말하며 고기 뭉치들을 벽을 향해 힘껏 집어던졌습니다. 그러자 푸줏간 안에는 때 아닌 고깃비가 쏟아졌고 더 이상 참지 못한 정도가 꼭지가 열리며 근처에 있던 연한 뼈를 발라내는 식칼을 집어들고 우당탕 소리를 내며 달려나갑니다. 정도가 꼭지가 열려 식칼을 집어들고 달려드는데 막상 노달은 어슬렁어슬렁 푸줏간을 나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거리를 휘적거리며 걸어갑니다.
노달이 걷고 있는 길 양옆에는 정도에게 빌붙어 먹고 사는 가게들도 여럿 있었지만 누구도 나서서 노달의 행위를 막는 사람이 없었고 멀찍이서 구경들만 하고 있었습니다. 객점 심부름꾼 녀석도 놀란 채 쳐다보고만 있을 뿐이었고 칼을 들고 뒤따라 나간 정도가 걷고 있는 노지알의 옷을 손으로 덥석 잡으며 칼을 내지르려 했습니다. 그러나 정도가 휘두르려는 칼보다 노달이 정도의 아랫배를 걷어차는 발길질이 더 빨랐고 걷어채인 정도가 길바닥으로 푹 꼬꾸라지자 한 번 더 발길질을 해댔습니다. 바닥에 꼬꾸라진 정도의 가슴팍을 발로 짓누르며 이놈 정가야, 내가 노충 경락궁 밑으로 들어가 관서 오로 연방사가 되었다 해도 진관서라 불리기는 어려웠을 것이다. 하물며 너처럼 고기나 썰어먹고 사는 백종놈이 진관서라니 말이 되느냐? 그리고 이 개만도 못한 놈아, 칠현이와 그 애비는 또 어째서 그리도 쥐어짰느냐? 라고 악을 쓰듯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말을 마치기가 무섭게 고꾸라진 그를 발로 가슴패기를 누르고 있던 노달이 돌뭉치처럼 엄청나 보이는 주먹을 들어 콧장덩이를 사정없이 쥐어박았습니다. 노달의 주먹질에 얻어맞은 코는 순식간에 비틀어지며 부어오른 두 콧구멍에서는 시뻘건 피가 콸콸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장파는 가게가 부서져 온갖 단지가 엎질러지며 단 것 신 것 할 것 없이 쏟아져 내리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가슴팍을 짓눌려 있는 정도는 버둥거려봤자 일어날 방도가 없었고 들고 나온 칼도 손에서 멀리 날아가 버려 어쩔 수 없었지만 입은 살아서 악을 씁니다. 잘 친다. 죽여라 죽여. 그 악쓰는 소리를 들은 노달이 이 나쁜 놈 어디 이래도 말대꾸를 할 수 있나 보자 라고 꾸짖으며 다시 주먹을 들어 올립니다. 들어올린 주먹으로 정도의 눈두덩과 눈썹 얼음을 사정없이 내리치자 눈까지 찢어지며 눈알이 튀어나오고 이번에는 물감 파는 집이 엎어져 각종 색깔의 물감이 얼굴 여기저기서 줄줄이 흘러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정도가 이렇게 험한 꼴을 당하고 있었지만 주위 사람들은 구경만 할 뿐 누구도 나서서 말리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것은 그만큼 노달이 무서웠던 까닭이었습니다. 상황이 여기에 이르자 비로소 죽을 것 같이 겁난 정도가 살려달라고 빌기 시작했지만 노달은 처음부터 살려달라고 빌었다면 살려줄 수도 있었겠지만 이제 너 같은 놈은 죽어야 한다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노지알이 그런 소리를 하며 세 번째 주먹을 높이 쳐들어 관자놀이를 사정없이 내려치자 무당집 마당에서 나는 것 같이 머리통이 부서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잠시 숨을 돌리고 뻗어있는 정도놈을 내려다보니 약간의 숨이 뿜어져 나오는 것 같았지만 사지가 축 늘어져 움직임이 없었고 들이마시는 것이 없어 이미 살기는 틀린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본 노달은 비로소 가슴이 뜨끔이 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지만 그렇다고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정도가 이미 죽은 걸 아는 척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노달은 일부러 사람들이 들으라는 듯 네 놈이 죽은 척하고 있지만 아직 멀었다. 네 놈은 아직 더 맞아야 돼. 라고 큰 소리로 말하며 속으로 생각합니다. 한번 호되게 때려주려고 한 것뿐인데 겨우 주먹 세 대를 맞고 죽어버렸구나. 이것 때문에 관가에서 옥살이를 한들 사식 한번 넣어줄 사람도 없으니 차라리 어디론가 튀어버리는 게 좋겠다. 라고 혼잣말을 하며 다시 죽은 정도에게 꾸짖는 소리를 한 후 자리를 뜹니다. 그러나 군중들 속에는 정도에게 빌붙어 사는 놈들도 여럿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도망치듯 떠나는 노달을 막아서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 길로 곧바로 거처로 돌아온 노달은 멀리 달아나기 위해 급히 입을 옷 몇 벌과 가지고 있던 은자를 모두 챙겨 개나리 보찜을 만들어 놓고 피 묻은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옷을 갈아입은 후 개나리 보찜을 쥐고 무기라곤 짧은 몽둥이 하나만을 지닌 채 남문으로 나가 한 줄기 연기처럼 사라지듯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정도는 숨어서 구경하던 객점 심부름꾼 아이놈의 전가를 받고 뛰어나온 가족들에게 업혀가 반나절이나 치료를 받았지만 결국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가족들은 관가의 부윤에게 노달을 살인죄로 고소하자 그 고소장을 읽고 난 부윤은 노달은 경락부 소속의 재할이다. 그러나 경락부에는 함부로 들어갈 수 없으니 내가 직접 가서 그 흉악한 놈을 잡아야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락부에 간 부윤은 경락상공을 만나 사실을 알리자 경락상공은 놀라며 노달이 아무리 무예가 뛰어나 아낀 부하이긴 했지만 밖에 나가 사람을 죽였으니 보호해줄 방도가 없구나 라고 혼잣말을 합니다. 결국 부윤의 말을 들어주기로 했지만 경락공은 부윤에게 노달은 원래 아버님인 노경락께서 부리던 군관인데 이곳에는 쓸만한 사람이 적어 내가 특채하여 재할로 써온 것이오. 그러나 사람을 죽였으니 부윤께서 문초는 하되 만약 자백이 뚜렷해 죄가 정해진다면 아버님께 알려드린 뒤에 결단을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소이다. 그렇지 않으면 만약 노경락께서 사람을 찾을 때나 돼서 이 일을 알린다면 자칫 좋지 못한 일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그렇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부윤도 그의 뜻대로 하겠다고 다짐을 한 뒤 경락부를 나와 주하로 돌아가 곧바로 지포 사신에게 살인죄로 노달을 잡아들이라는 문서를 내렸습니다. 그러나 노달은 이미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뒤였고 그의 거처로 찾아가 방문을 열자 흩어진 옷가지 등 어디론가 사라지기 위해 준비한 흔적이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위주 전체를 뒤졌으나 노달을 찾지 못한 왕관찰은 집주인과 이웃 몇 명을 데리고 주하로 돌아가 부윤에게 노달은 이미 달아나 버렸다고 보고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부유는 데려온 사람들을 우선 잡아두게 하였고 지방관원들과 이정들이 보는 앞에서 요즘의 검시관격인 오작행인을 시켜 정도의 시체를 검시하게 지시합니다. 그리고 정도의 이웃은 정도가 맞아 죽는데도 구해주지 않았고 노달의 집주인은 그가 달아나는 것을 막지 못했다 해서 가벼운 벌을 주고 풀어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가능한 빨리 노달을 잡아들이기 위해 그의 목에 일천관의 상금을 걸고 노달의 나이와 출생지, 용모 등 신상이 적힌 방을 넓은 지역에 붙이도록 했습니다. 한편 위주를 빠져나간 노달은 굶주려도 먹을 것을 고를 수 없고 추워도 입을 것을 고를 수 없으며 가려 해도 길을 고를 수 없고 외로워도 안사람을 고를 길 없는 참담한 도망자의 신세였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몇 개의 성과 주를 지나며 헤매고 다닌 지가 보름이나 되었을 무렵에야 정신이 든 노달은 자신이 있는 곳이 어딘가를 알아보았습니다. 지나가는 행인에게 물으니 거기가 대주 안문현이라고 알려주었고 한동안 외진 길로만 숨어 다녔기 때문에 문득 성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어졌습니다. 또한 여럿이 모인 곳에서 자기에 대한 소문 등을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았기 때문에 그동안 쫓기느라 움츠려들었던 배심을 다시금 힘을 주어 되살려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며 다음 방송에서는 도망자 신세가 된 노달이 불문에 들게 되는 스토리를 가지고 방송을 진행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편안한 시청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